우리 에이티니 이제 일어나야죠.
에이티니 좋은 아침, 일어나요. Good morning.
윤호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밥도 이렇게 많이 맛있게 해놨으니까 빨리 아침 식사하기에 빨리 일어나요.
깨우기 싫은데. 아, 근데 지금 일어나야 돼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제가 응원할게요, 에이티니. 얼른 일어나요.
빨리 일어나야지 나랑 놀고, 빨리 일어나야지 나랑 산책하고, 빨리 일어나야지 나랑 밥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른 눈 뜨고 씻어요.
우리 에이티니 안 일어났어요? 빨리 일어나요. 내가 아침밥 해줄게. 빨리 일어나.
에이티니 일어나. 응? 그만 자. 밥 먹어야지. 일어나. 나랑 같이 산책하러 갈까? 손잡고?
에이티니 일어나. 밥도 차려놨고 빨리 나 너 보고 싶은데 안 일어날 거야? 빨리 우리 같이 밥 먹자. 빨리 일어나야 돼.